안녕하십니까. 2025년 2월 18일 행군의 아침 TV입니다. 오늘은 홍장원 전 국정원 1차장의 계엄 당일 미스테리 행동에 대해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홍장원 국정원 제1차장이 국정원장에게 싹 다 잡아들여라고 말했다는 대통령 지시사항, 그리고 방첩사령관과의 통화에서 정치인 검거 요청, 검거 협조 요청, 그리고 체포 명단 리스트 등에 대해 정식으로 보고하지 않은 이유가 의문스럽다, 의심스럽다는 지적을 했는데요. 오늘은 홍 차장이 여인형 방첩사령관과의 통화를 4번 서로 시도를 했는데 그중 3번이 통화가 됐습니다. 이 통화 내역을 시간대별로 짚어보면서 의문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홍 전 차장은 2025년 2월 4일 헌법재판소 증인신문에서 2024년 12월 3일 밤 11시 6분경 국정원장 공관 인근 주차장 공터에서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과 통화를 하면서 체포명단이라고 불러준 이름을 적었다고 하였습니다.
네. 아까 청구인 측의 그 질문에도 있었는데 증인은 계엄 선포 후에 10시 45분경 여인형에게 전화를 했지만 여인형이 전화를 받지 않았죠.
네.
여인형이 바로 리턴 콜이 와서 1분 3초간 통화를 했지만 별다른 말이 없었죠. 여인형이 계속해서 분주하게 통화만 받아놓은 채로 말을 하지 않아서 바로 통화를 종료했죠.
아니요, 물어봤죠. 방금 말씀드린 대로 국방차관에게도 물어봤고 또 여인형 사령관에도 지금 상황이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물어봤는데 그 여인형 사령관이 저희들도 비상계엄을 모르고 있었고 그냥 위에서 시키는 대로 하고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단편적인 답변만 하고 추가적으로 세부적인 설명은 없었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방첩사도 이 상황을 모르고 있었어? 라는 궁금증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대통령과 통화를 마치고 3분 후인 22시 58분경 증인은 여인형에게 전화를 하여 48초간 통화를 하였지만 여인형이 폰만 들고 통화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통화를 마쳤다라고 했는데 맞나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증인은 이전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여인형 방첩사령관과 계엄과 관련하여 통화를 해보라는 지시는 아니었나요? 라는 질문에 직접적으로 그런 워딩은 없었습니다. 라고 답했죠.
뭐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방첩사령관한테 전화해봐 그런 말씀은 없으셨습니다.
네. 증인은 아까 두 차례나 여인형이랑 통화를 했는데 여인형이 통화를 받기만 하고 제대로 된 대화를 나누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8분 뒤인 23시 06분경 먼저 다시 전화를 하였죠.
일단은 대통령으로 지시받은 건 저고 발등에 불 떨어진 건 저니까 제가 전화를 했죠.
방금 당시 헌재 증인신문 영상을 보신 바와 같이 이 전화는 여인형 전 사령관과 첫 번째 통화가 아니라 네 번째 마지막 통화였습니다. 홍 차장과 여인형 사령관 사이의 전화 시도는 총 4번 있었는데요. 이 중 3번을 홍 차장이 여인형 사령관에게 걸었고, 한 번은 통화가 이루어지지 못해서 홍 차장의 첫 번째 전화에 대해 여사령관이 리콜 전화를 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실제 통화는 세 차례 이루어졌는데요. 조태용 국정원장의 헌재 증언 그리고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국정원 CCTV로 확인한 결과 홍 차장이 여인형 방첩사령관과 마지막 네 번째 전화통화를 한 그 시간, 그러니까 12월 3일 밤 11시 6분이죠. 그 시간 홍 차장은 자신이 그동안 주장했던 공간 앞, 그 공터가 아니라 본인 사무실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밤 10시 58분경에는 CCTV로 확인한 결과 홍 차장이 본인 사무실로 들어가는 장면이 포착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10시 58분은 홍 전 차장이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에게 세 번째 전화를 건 시각입니다. 시간에 대한 착오는 간혹 있을 수 있으나 공간에 대한 기억의 착오가 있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 전화는 여인형 사령관이 홍장원 차장의 첫 번째 전화를 받지 못한 데 대해서 아까 리콜 전화를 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때 그 여사령관이 이제 홍 차장에게 전화를 한 것입니다. 홍 차장은 자신의 첫 번째 전화에 대해 여사령관에게 그 왜 전화했냐 이렇게 이제 헌재에서 아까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헌재 그 변론에서 증인신문에서 홍 차장은 자신이 그 여사령관에게 전화를 건 것은 계엄 상황을 알아보기 위해서 전화했다, 뭐 이렇게 증언을 했죠.
이때는 이제 그 대통령하고 전화를 하기 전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홍 차장이 이제 10시 53분에 대통령의 전화를 받고 대통령 지시 사항을 자기가 받았다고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그 홍 차장은 이 전화를 받고 58분, 그러니까 10시 58분에 여사령관에게 전화를 겁니다. 그래서 통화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홍 차장의 주장대로라면 이때 전화에서 대통령이 방첩사를 도우라고 했다. 도와줄 것이 없느냐라고 묻는 게 정상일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에 그 홍 차장이 이때 이런 말을 했다면 여사령관이 대통령의 도와주라는 지시를 받았다라고 홍 차장이 말하는 데 대해서 바빠서 전화를 뭐 길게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면 여사령관이 곧 이렇게 이야기했겠죠. 곧 제가 다시 전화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고 전화를 끊었겠죠. 그런데 이때는 그 헌재에서 홍 전 차장이 증언하는 바로는 이때는 이런 말을 안 했다는 거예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대통령의 전화를 받고 방첩사를 도우라, 뭐 싹 다 잡아들여라, 이렇게 전화를 받은 직후인 10시 58분에 전화하면서 대통령이 방첩사 도우라고 했다, 도와줄 것이 없느냐, 이런 이야기를 안 했다는 거예요. 근데 시간으로 보면 뭐 약 1분은 안 되지만 이런 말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은 되거든요. 그런데 그로부터 8분 후에 또 전화를 먼저 건 사람은 홍장원 차장입니다. 이때가 이제 소위 11시, 밤 11시 6분이죠. 홍 차장은 이 전화에서 대통령이 방첩사를 도우라고 했다. 도와줄 것이 없느냐라고 이때 말했다는 거예요. 이해가 가십니까? 그러자 여사령관이 이때 우리 체포조가 나가 있습니다. 그 체포를 뭐 하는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명단을 불러주면서 뭐 위치 추적을 해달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홍 차장은 대통령과의 통화 후 여사령관과 통화를 했음에도 또 여사령관에게 전화를 걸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10시 53분에 대통령 전화를 받고 10시 58분에 여사령관하고 통화를 했어요. 근데 다시 11시 6분에 또 전화를 걸었다는 거죠.
어떤 의도를 가지고 연속으로 통화를 시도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게 상식적인 전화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홍 차장 본인은 헌재에서 대통령의 지시사항을 이행하기 위해서 전화를 걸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렇다면은 대통령과의 통화가 끝난 직후인 10시 58분 전화에서 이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이때는 무슨 말을 했는지도 뭐 잘 이렇게 언급이 안 됐습니다. 헌재에서. 그래서 거기다가 만일에 이때 11시 6분에 여사령관이 홍 차장에게 명단을 불러준 것이 만일 그게 사실이다, 그래 사실이다 라고 가정하더라도 이 내용을 그날 밤 국정원장에게 보고하지 않고 왜 숨겼을까요? 명단을 받아 적은 곳도 공터가 아니라 본인의 사무실이었다는 사실은 왜 그동안 언론이나 헌재까지 나와서 공터라고 이렇게 주장했을까요? 실제로 그 시간에는 본인의 사무실에 있었으면서도 말입니다. 결국은 이런 것을 종합해 볼 때 홍장원 차장은 당시 무언가 밝힐 수 없는 비밀을 감추고 있는 것이 아닌지 의심된다 하겠습니다. 홍 차장이 방첩사령관에게 전화를 계속 건 이유는 어떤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었을까요? 그리고 논란이 되고 있는 체포 명단이라는 쪽지, 메모. 첫 번째 메모는 스포티지였죠. 스포티지는 일반적으로 휴대용이 아닙니다. 책상이나 이런 사무실에 주로 두고 사용하는 거죠. 그 스포티지에 첫 명단이 적혀 있었다는 걸로 조태용 원장이 처음으로 밝혔는데요. 메모가 스포티지였다는 사실을요. 만일 그게 스포티지였다면 여사령관이 홍 차장에게 알려줘서 받아 적은 것이 아니라 누군가로부터 제3자로부터 전달받은 것은 아닐까요? 오늘은 홍장원 국정원 차장의 미스테리, 여인형 방첩사령관에게 세 번씩이나 전화를 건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